감각을 길러주는 절묘한 사활 함께 하시죠. 여러분, 지금 흑들 차례입니다. 이거 과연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? 약점이 두 곳이 있는데 두 곳을 다 해결하기가 참 어렵습니다. 그죠? 이 다 해결한다면은 좀 쉬워 보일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 약점을 어떻게 커버하실지 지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쉽게 생각하면은 여기 이으면 이거 끊어가지고 말이에요. 흑이 몇 줄이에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648활이잖아요. 그러니까 <laughs> 648생이라고도 하고, 그러니까 6줄은 못 사는 겁니다. 늘어도 젖히고 이거 두면 못 살죠. 여기는 아무 관계가 없어요. 뭐 이런 거 둬도 이게 뭐 될 리가 없습니다. 묘수가 없습니다, 이거. 그러니까 이건 안 되는 거고. 그럼 이 상황에서 여기 이으면 끊었을 때 다음 넥스트가 없어요. 이거 단수 치고 이거 늘더라도 이거 먹여치면 살 수가 없는 겁니다. 따내면 붙여서. 이건 뭐 아주 기본 중에 기본이니까 뭐 당연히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. 그러면 이걸 조금 뭔가 좀 해보려고 만약에 이렇게 호구 쳤다. 그러면 이거 단수 이으면 찌르고 이거 젖혔을 때 여기가 지금 이렇게 네 칸이 돼가지고 밑에 일선에 돌이 하나 놓이잖아요. 그러면 젖혔을 때 이게 집이 안 돼요. 요 네 줄은 안 됩니다. 다섯 줄은 되는데 막으면 먹여쳐가지고 이거 옥집이에요. 그죠? 이건 지금 살 수가 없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답이 없어 보이잖아요. <laughs> 이거 답이 있는 거야? 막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이으면 찌르고 역시 젖혀가지고 이거는 살 수가 없습니다. 그죠? 근데 이게 기가 막힌 그 맥점이 있어요, 여러분. 이 감각을 딱 이렇게 맥점 감각 키우는 걸 딱 아셔야 되는데 참 거의 뭐 절묘한데 자기를 희생해서 사는 겁니다. 거의 뭐 도마뱀 작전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도마뱀 작전인데 도마뱀을 꼬리를 잘리기 전에 뭔가 좀 해야 돼요. 그냥 잘리면 안 되고 뭔가 좀 해서 잘려야 됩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기적 같은 수가 뭐냐면 바로 이렇게 두는 수입니다. 약간 빈삼각 느낌도 나고 뭐 너무 좀 이상한 수같이 보이잖아요. 이거 두면 여기 찌르면 이렇게 두 집 나겠다는 얘기입니다. 이렇게 되면 어디가 지금 몸통이고 어디가 꼬리인지 모르는 상황인데 하여간에 살아요. 반토막은 삽니다. 자, 그러면 백이 여기를 치중 가면은 그때 이으면요, 이게 절묘하게 요 교환이요, 흑이 대득이에요. 잡아야 되잖아요. 그때 단수 따낼 때 여기 빠지면 이게 6줄인데 그러니까 648생 아닙니까? 648생인데 여기 그 단수 치는 수가 하나 놓이면서 늘 때 여기가 4줄이 돼가지고 절묘하게 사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. 아무튼 이 문제는 여러분들 그 정말 이런 것도 있구나 하는 발상을 좀 이렇게 키우시는 건데, 사활은 이렇게 절묘한 수들을 느끼시면서 아, 저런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감각을 키우시는 훈련이 필요합니다. 그런 아주 좋은 문제 중에 한 문제를 먼저 해봤습니다. 자, 다음 문제 한번 해볼까요?
자, 이 문제 한번 해보죠, 여러분. 이거는 지금 어떻게 지금 여기서 해결을 하실 건지를 잘 보셔야 되는데, 흑이 둘 차례인데요. 패를 만들어주면 안 된다는 얘기죠. 근데 이게 얼핏 보면 야, 이게 패가 아니고 어떻게 그냥 잡는다는 얘기지? 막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. 원래 이게 패가 나느냐 그냥 잡느냐 막 이런 얘기를 해주는 것 자체가 힌트예요. 패가 납니다라고 얘기해주는 것 자체로도 엄청나게 쉬워져요, 문제의 난이도가. 그건 뭐 여러분들 다 아실 수 있죠. 이건 정답이 뭐라고 얘기를 안 해주면은 사실은 실전에서는 패를 만드시는 경우가 훨씬 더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. 예. 자, 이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. 그러니까 기발한 수를 역시 찾으셔야 되는데, 그게 뭐냐면, 자, 여기서 흑이 일단 가장 먼저 생각나시는 수가 뭐예요? 일단 여기 넘는 거 생각나잖아요. 근데 넘는 수는 여기를 단수 치는 순간에 이게 패예요. 예. 이거 두면 이렇게 패가 됩니다. 뭐 따내는 순간에 당연히 이 패가 아니고 요 패가 되는 거예요. 여러분 이거 아시겠죠? 요게 이제 당연히 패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런데 백이 요렇게 두는 수가 더 좋아요. 이건 뭐냐면 이을 때 여기 두면은 이거 둘 때 이렇게 이어가지고 요게 곡사궁이라고 그러죠. 이렇게. 예. 이렇게 한번 꺾이잖아요. 꺾이면은 이거는 무조건 사는 겁니다. 일명 테트리스 사활인데 요 테트리스 모양이잖아요. 요거는 무조건 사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거 안 되네요. 자, 그러면 흑이 여기 있는 것까지는 선수가 됩니다. 그죠? 요거 선수가 됩니다. 그리고 여기 두면 어떻게 돼요? 이거 두면은 단수 칠 때 넘으면 오, 요거는 패가 되네요. 그죠? 요 붙이는 수가 좀 더 좋습니다. 자, 그럼 붙였을 때 여기를 두면은 이거 먹여치면 이것도 역시 패죠. 그죠? 이건 여기 치더라도 이거 따내면은 역시 패니까 이 패보다는 그냥 이렇게 따내는 패가 훨씬 더 백인 낫겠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흑의 입장에서는 여기서 여러분 정답이 이게 아닐까라고 예상하실 수가 있는 거죠. 패가 나니까. 그런데 자, 이거 이으면 여기 둘 때 이거 넘으면 여기 두고 이거 둘 때 이렇게 되면 패잖아요. 그럼 이 패가 나온 건가 아까 패가 나온 건가 막 이렇게 헷갈리시잖아요. 근데 한 번 더 발상의 전환이 필요한 그런 장면입니다. 그게 뭐냐면 여기서 이걸 먹여쳤을 때 여러분 이걸 이렇게 따낸다고만 생각하시는데 이렇게 위로 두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? 이 수는 생각을 안 하시죠. 그러니까 약간 이거는 감각을 가지셔야 돼요. 아, 이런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꼭 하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따내는 것만 생각한단 말이죠. 그러니까 따내지 말고 위쪽으로 두면은 이거는 여기를 이을 수가 없잖아요. 따내게 되니까. 그럼 이거 안 되고 백이 여길 따내면 이렇게 오궁도를 만들면 되고요. 그죠?
만약에 여기를 두면은 이걸 둬서 일단 따냅니다. 그럼 다시 따낼 때 오궁도가 되잖아요. 그 다음에 치중 가면은 잡을 수가 있죠. 예, 패를 만들어 주시면 안 되고 그냥 잡는 수를 아셔야 되는데 상대방이 먹여쳤을 때 따내는 수만 딱 머릿속에 들어와요. 저게 비껴서 두는 수가 잘 생각이 안 나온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저런 감각을 키우시는 것 여러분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요 문제는 예, 이거는 아마 순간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실 것 같기도 해요. 예, 이건 순간적으로 딱 보는 순간에 정답이 아 이거다라고 외치시면 됩니다. 근데 그게 딱 그 정답이 안 보이시면은 아직 훈련을 좀 더 하셔야 돼요. 자, 한눈에 아, 다음은 여기지 이런 거 느끼셔야 되겠습니다. 이거는 그냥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런 쪽을 막는 거는 밀고 들어가서 안 됩니다. 막을 때 치중 가면 죽어요. 역시 여기 두면 밀고 들어간 다음에 단수 치면은 죽습니다. 그런데 이 형태가 여기를 둬도 요 비마 달리기로 죽습니다. 이게 차단, 비마 달리기는 넘어가는 거잖아요. 차단이 안 되잖아요. 그러면 이거 딱 한눈에 아셔야 돼요. 야, 여기가 정답이 아닐까. 모양도 일단 여기가 딱 뭔가 그럴듯 하잖아요. 이 감각을 딱 기르시는 건데 오늘 그 제가 보여드리는 문제는 실전에서도 나올 수 있지만 조금 맥이 다르죠. 뭐냐면 감각을 먼저 키우시면 일단 사활이 나오면 막연하신 분들이 계시잖아요. 막연하면 대책이 없어요. 네, 막연하면은 다음 수가 아예 안 보이니까 그걸 좀 늘려드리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. 이거 둘 때 붙이면 여러분 요건 찔러가지고요. 여기 젖히면 이때도 찔르셔야 돼요. 늘어가지고 여길 이을 수가 없습니다. 단수가 되니까. 그렇죠? 살았죠? 자, 이 형태에서 여러분 함정이 하나 있는데 요 함정을 근데 벗어나셔야 되는데 요렇게 두면 어떻게 둘까요? <laughs> 약간 함정이 좀 껴있는 그런 수입니다. 근데 이거는 그냥 요렇게만 두셔도 사는 거예요. 예. 그죠? 이렇게 두면은 이렇게 둬서 아무 문제 없습니다. 두 집 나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다는 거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한 문제만 더 해보겠습니다. 이것도 이제 실전에서 자주 나오는 그런 형태인데 그냥 한 번만 외워두시면 될 수도 있어요. 이 감각적으로 아셔야 되는데 이 형태는요, 여러분 이으면요 붙이면은 못 잡아요. 이게 젖혀져 있는 수가 있기 때문에 못 잡습니다. 그래서 요게 상황에 따라 다르죠. 여기가 젖혀져 있을 때는 어떻게 둔다? 이건 젖혀서 잡는 겁니다. 이거 두면 치중, 이을 때 밀고 들어가서 이렇게 잡는 거예요. 근데 이걸 수순을 엉터리로 해가지고 이 장면에서 이거 붙여도 되는지 알고 두면 젖히고 늘면은 여기 젖혀져 있는 상황에서는 못 잡는다는 거.
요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그러면 요거 안 되는 건 이제 배웠습니다. 호구 치면은요. 그땐 단수 치면 이을 때 치중 가면은 역시 못 살아요. 그럼 이거 어떻게 둬야 됩니까? 패를 해야 되는데 이게 정답이 패는 아니겠죠. 느낌이 패는 아니실 것 같잖아요. 딱. 이건 패가 정답이 아니니까 호구 치시면 안 됩니다. 그러면 어떤 수를 발견해야 되느냐. 근데 대부분 실전에서 거의 다 여기 실수하시는 경우가 뭐냐면 이렇게 호구 치시고 패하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. 이게 어느 정도 실력이 되셔도 이 문제에 대해서 정확한 이해가 없으시면은 이게 실수하세요. 실전서는 막상 실수하는데 한 번만 알면 됩니다. 바로 맥을 찾아야 되는데, 야, 감각을 딱 기르셔야 돼요. 이런 모양에서 어디가 두면 딱 정답일 것 같다. 어떻게 절묘하게 둘까? 요 자리를 아셔야 돼요. 근데 이 자리를 아셔야 되는데 요거를 잘못 하셔가지고 요거 두면은 이렇게 이제 한 점 끌어 잡으면 여기 둬서 사는 거거든요. 그죠? 그러면 여기를 치면요. 이거 이으면 안 되죠. 치중 가서 죽습니다. 이거 오궁도입니다. 여기서는 요렇게 둬서 사셔야죠. 따내면은 이거 도가죠. 그렇죠? 그러니까 요거는 아주 기본 중에 기본인데 여기 두고 단수 칠 때 요렇게 두는 거. 요 모양을 알아두시면은 아, 이게 사활이 이런 때는 요렇게 두는 수가 있겠구나. 자주 나오는 형태니까 감각적으로 이제 아셔야 돼요. 근데 이 문제를 요렇게 두는 게 정답이라고 착각하세요. 이게 아, 정답이 뭔가 그 호구 치는 게 아니고 어디 두는 거였는데 라고 하시다가 이렇게 실수하세요. 이거 두면은 여기 치면은 요렇게 두면 살 것 같고, 그죠? 이거 두면은 이렇게 단수 치고 따낼 때 여기 두면 살 것 같아가지고 여기가 순간적으로 정답으로 생각하시는 거예요. 예, 엄청난 착각이죠. 예, 이거 두시면은 반대로 흑의 급소인 이 자리를 갔을 때 살 수가 없습니다. 여기 두면은 단수 쳐서 죽었고요. 이거 두면 당연히 올라가서 죽는 거고, 그러면 이걸 가만히 이어야 되는데 이으면 이거 먹여쳐서 잡힙니다. 따낼 때 들어가면은 궁도가 살 수 있는 궁도가 아닌 거죠. 그러니까 이런 거는 감각적으로 여기가 정답이라는 걸 꼭 아셔야 돼요. 이게 아니고 이거 둔 다음에 다 죽는 경우 허다합니다. 이거 둬가지고 다 죽으면 그 다음부터는 겁이 나셔가지고 그냥 이렇게 두고 패로 다시 둔다는 얘기예요. 한번 실수를 해가지고 잡혀버리면 그 다음엔 겁이 나서 못 둬요. 그런데 정확하게 둬서 살아버리시면은 그 다음부터는 자신 있게 거길 둘 수가 있습니다. 한번 경험이 있기 때문에. 그래서 경험이 중요한 거예요. 실패, 첫 번째 경험에서 실패하면 그 다음에 자신감을 완전히 잃어버리는데 첫 번째 경우에서 성공하시면은 자신감이 이렇게 쫙 올라가면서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사활을 갖다가 걱정을 안 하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. 감각을 길러주는 절묘한 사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